언덕의 정녕 혼자 힘으로 일어설 수 없는 반짝이는 저의 이름을 얻지 못한 무순친 마음의 투명한 시냇물 일제히 흰띠를 두르고 스스로 다가오는 천국입니다 우린 무엇입니까 갑질러스 상태 하실 쉼. 걸어내도몇 배로 다시 보이는 쉼. 이탈도 되고, 실박한 질비도 되고, 아, 한 몫의 그대를 다 품을 수 있는 씨앗으로 남고 싶습니다. 넉넉한 저녁입니다. 뜨거운 목젖까지 알아내고도 코끝으로까지 다리적인 우리는 나무입니다. 우리의 어떤 노래입니까? 이노래나무 정수리에 나무나무를 올라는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그대와 나를 내리내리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이 내가 네게로 이르는 내가 깨끗한 얼굴로 내게로 이르는. 내리 내리 사랑하는 일만 남겨두어야 합니다. 오늘은 축복의 날. 사랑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